타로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이제 무엇이냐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점이다라는 얘기인데, 기본적으로 이 타로라고 하는 것을 배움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게 있는데, 이거는 타로는 세상에 이제 원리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이 원리가 들어가 있다라는 건 뭐냐면, 세상은 수없이 수만 가지, 오만 가지 경우가 있지만 이게 분류가 돼요. 삶에 예를 들어서 메이저 같은 건 22개의 종류로 이제 분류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흐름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이렇게 익힘으로 인해서 이런 상황이 될 때는 어떤 방향으로 간다, B라는 상황이 됐을 때 어떤 방향으로 간다, C라는 게 되면 어떤 방향으로 간다, 이런 걸 훈련을 하다 보면 내가 어떤 상황이 보니까 내가 C라는 상황이야. 그러면 나는 어떤 쪽으로 간다라는 게 보이는 거죠. 훈련을 통해서. 그러니까 이 훈련에 대한 부분이 되면 타로 카드를 굳이 안 펴도 내 상황이 지금 여황제적인 어떤 상황이 있구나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구나라고 스스로 판단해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타로를 배우는 건 하나의 그 세상에 대한 그런 그 정황에 대한 훈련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이 훈련이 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판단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예민해지는 거예요. 올바른 판단을 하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올바른 판단을 통해서 세상을 좀 더 밝은 선택을 하게 되니까 당연히 이 사람 삶이 오른쪽으로 되겠죠. 더 좋아지겠죠. 그러니까 그런 것을 할 수 있게끔 선택하게끔 해주는 이 방식이 타로를 배우는 목적이지, 이거를 통해서 그 사람 미래가 된다 안 된다 이것만 이렇게 보는 걸로 가면 타로가 이해가 안 된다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그 훈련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타로를 배우려고 하시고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예측이 돼요. 사실은 자기가 시험 보고 나면 자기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안다니까. 자기 스스로. 네, 그거는 알아요. 근데 그러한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혹시나 해가지고 이게 쳐보는데 혹시나 해봐야 다 나오거든요. 안 됐다는 사실 자체가. 다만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. 왜 인정하고 싶지 않냐? 인간은 누구나 다 자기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싶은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그러한 측면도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는데, 중요한 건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가 중요한 거예요. 타로에 있어서. 왜 타로를 배우느냐가 중요한 거예요. 근데 진짜 이거 공부하실 때 미래 이거 맞추려고 이렇게 한다 이러면은 타로를 배우는 게 아니고 그렇게 산길도 다니시고 그런 쪽이 더 빠르다 이런 얘기예요. 이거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근데 재밌는 것은요, 신기하게도 타로에 이게 나온다는 겁니다.
신비성이 그런 돈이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뭐 그냥 뭐 훈련하는 거에 불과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, 이게 또 그렇게 생각하면 이게 그러면 뭐 훈련밖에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는데, 근데 신기한 것은 이게 이 정황이 이렇게 타로로 나온다라는 거죠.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경험을 해보시다 보면 그 정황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현명하게 판단이 나진다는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이게 임상도 필요해요. 무조건 이 카드가 나왔으니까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똑같은 카드가 나왔는데 어떨 땐 되고 어떨 땐 안 되고 그래요. 그게 이제 그거를 구분해내는 훈련을 자꾸 하셔야지만 되고, 그렇다 보면 아 이게 어떻게 가겠구나라고 이제 판단이 서는 거죠. 이거를 얼마나 잘하느냐도 이제 중요한 건데, 근데 이 타로에 이 정황이 나타나는 게 굉장히 과학적인 얘기라는 거죠. 그냥 심리적인 얘기가 아니라. 이게 세상에, 그래서 이제 이게 그 칼 융이 이제 얘기한 것 중에 동시성의 원리라고 하는 것인데, 원리. 이 동시성의 원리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자꾸 경험을 해보면서 확신이 가요. 믿음이 생긴다. 그 믿음이 이게 생기면서부터는 타로를 배울 때, 아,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이제 좀 더 명확하게 해주는 건데, 이 동시성의 원리로 하는 이거를 얻기 위해서는요, 타로를 똑같은 걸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응? 한 번 치고, 처음이 맞다 이런 얘기죠. 근데 이 처음 칠 때 잘 치셔야 돼요. 점을 칠 때. 근데 자기는 한 번 지난번에 쳐놓고 또 다음번에 따로 치고 따로 치고 이래놓고서 제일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 걸 가서 선생님한테 물어보지, 이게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? 물어보면 그게 맞겠습니까 틀리겠습니까?
처음 친 게 맞을 거예요.
그렇죠. 기본적으로. 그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것도 아닌 채 이게 틀리다 맞다 이렇게 또 설명하는 것도 뭔가 잘못된. 그러니까 이걸 해 나가면서 이 아주 사소한 거지만 이 사소한 것들에 대한 거를 자기가 다 무시한 채 결과 이게 맞는다는 거야 틀리다는 거야 이것만 가지고 나중에 가서 그 빠져 들어가다 보면 결국 자기의 오류에 대한 부분은 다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점 칠 때 그러니까 함부로 치면 안 돼요. 근데 다 점 함부로 치잖아요. 술 먹고 한점 치다가 저기서 물어보다가 여기서 좋은 대답 안 나오니까 저쪽 가갖고 또 물어보다가 또 그것도 안 되는 저쪽 하는데 세 번, 네 번 해야 돼. 여기서는 안 된다고 그러고 여기서 안 된다고 그러고 저기서는 된다고 그러니까 딱 물어보는데 또 저쪽 네 번째 가서는 된다 그러면, 아, 저기서 안 된다 그러면 왜 여기선 된다 그러고 여기는 또 안 돼요? 그렇게 또 물어본다니까요. 그러면 그 의미가 뭐냐고요. 제대로 자기가 점 안 쳐놓고선 거기에 대한 결과도 그렇게 해놓고, 그러니까 시작도 잘해야 돼요. 이것도 집중해서. 근데 그렇지도 않으면서 기본에 대한 이 공부를 하면서 뭔가 이런 경험을 하려고 그러면 신실하게 그걸 해나가야 되는 거죠. 근데 그렇지도 않으면서 무조건 그게 뭐 해석은 어떻게 돼요? 뭐 이 카드 나오면 어떻게 돼요? 옛날 카드는 다 어떡하고 그런 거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공부를 함으로 인해서 제대로 된 점치는 방법을 배워야 되고요. 그 제대로 된 점을 제대로 해석하는 방법을 배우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 해야 돼. 그렇게 자꾸 해나가야 아, 이게 타로가 맞는구나, 아, 틀리는구나 아는 거지. 자기 멋대로 칠 때 해놓고 그러면 맨날 그게 다 맞는단 말이에요. 그럼 뭐하러 공부해요? 뭐하러 세상 살아? 그냥 타로만 치고 앉았지. 아니라는 얘기예요. 근데 우리는 이거 배울 때 그런 거예요. 근데 그것도 더 웃기는 건 뭐냐면 3개월 안에 이걸 다 안다 그랬지만 그 지금까지 살았던 30년 인생이 3개월 안에 다 바뀌어요? 이것도 좀 문제인 거예요. 자기 삶이라고 하는 30년 세월이라는 것 자체를 3개월 배워가지고 내가 다 할 수 있다 그러면 누가 이걸 안 하겠어요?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배우실 때 기본 바탕을 잘 배우시고 계속 연구해 나가는 거예요. 연구해 나가면서 중요한 건 그래도 이런 근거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제대로만 하면 그것들을 이렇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안 한 채 뭐 여기저기서 뭐 이렇게 몇 개월 만에 해가지고 이렇게 한다. 근데 그게 다 바뀌냐고. 그러니까 그리고 해석하는 방법도 기본적으로 이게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좋은 카드가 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공부를 배우면 공부가 안 돼요. 이 자체가 다 모든 세상에는 긍정의 의미가 있는 반면에 아무리 좋은 것도 부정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약과 독은 같은 거라는 거죠. 그죠? 인삼도 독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좋은 것 같지만 녹용도 잘못 먹으면 독입니다. 그런 것처럼 이런 타로 카드도 항상 뭐냐면 긍정의 의미와 부정의 의미가 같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하나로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럼 뭘로 봐야 되냐? 상황에 따라서 그것이 긍정의 의미로 사용될 때가 있고 부정의 의미로 사용될 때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상황에 대한 것이 하나의 질문이라고 하는 이런 걸로서도 이제 형성이 되는 거고요. 이런 것들이 같이 된 상태에서 이제 훈련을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이러한 카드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되겠다라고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래서 첫 강의 때는 항상 제가 그 전에 그 타로에 대한 점적인 부분에 대한 이렇게 생각을 갖고 오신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조금씩 강의가 쉽지가 않아요.
음,
왜 그러냐면 기본적인 개념이 이렇게 듣고 싶은 거랑 현실하고 다르기 때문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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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분명한 건 그게 있었다는 얘기는 거죠. 특히 뭐.